안녕 친구, 나는 DDN 소속 요원 제이라고 하네. 현재 동대문구 도서관 곳곳에서 여러가지 문제가 발생했다네. 자네는 이제부터 시크릿 미션 요원이 되어 각 도서관의 문제를 해결해주게. 탐방원 도장을 5개 모을 때마다 시크릿 미션을 하나씩 수행할 수 있지. 각 도서관별 미션은 영상 하단의 정보를 참고하도록. 아, 참고로 미션을 하나씩 완수할 때마다 한정판 배지를 받고 암호코드 한 글자씩 알 수 있게 됐다네. 6개의 배지를 모두 모아 특별한 선물을 받을 수 있기를 바라네. 선물 수령 장소는 암호코드를 조합하면 알 수 있을 것이야. 부디 모든 미션을 성공적으로 마쳐 동대문구 도서관을 구해주게나. 행운을 비네.